자, 여러분, 오늘도 관심종자처럼 카메라를 켰죠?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이 이벤트 추첨 상품이었던 하야부사 파이팅 스틱을 이제 자연산 새우님께 보내기 위해 우체국에 가고 있습니다. 근데 되게 안타까운 말이지만 일본 우체국에 뽁뽁이가 없어가지고 이 박스로 구했었거든요. 그런데 발송은 지금 레버만 분리한 상태로 진짜 죄송하지만 이렇게 보내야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스티로폼이 잘 보호를 해줄 거기 때문에 이건 되게 죄송스럽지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한번 보내러 가볼까요? 집 근처에 있는 히카리가오카 공원입니다. 여기도 디지몬에 나온 배경인데 주말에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. 오늘이 토요일이거든요. 여기에서 옛날에 이제 부자들끼리 모여서 막 소프트볼 던지고 지금도 하고 있잖아요. 지금도 저 멀리 보면은 소프트볼 던지고 있는데 어 예전에 여기 소프트볼 날아오는데 아, 백대시에서 바로 피했죠. 근데 소프, 철권을 하는 사람이라 그런지 소프트볼이 아이가 던졌을 때 이십팔 프레임 정도로 날아와서 아, 운 좋게 피할 수 있었습니다. 철권을 안 했으면 못 피했겠죠? 아, 이제 가을이 왔구나. 단풍 드는 거 봐봐. 계속 더울 것 같았던 일본도 이제 가을이 왔네요. 근데 아직도 춥진 않아. 졸라 무겁다. 한국의 가족한테도 택배 보내야 돼가지고 지금 되게 많이 들고 있어요. 여기 디지몬 배경이거든요. 첫 번째 극장판. 보면 여기에 히카리가오카 역인데 디지몬 표지판이 있어요, 이쪽에. 근데 이거는 예전에 찍어둔 게 있기 때문에 여름에 찍어둔 걸로 영상을 대체하겠습니다. 여기 히카리가오카 역인데 이쪽 보면 이 건물들이 디지몬 극장판에 나와요. 첫 번째 극장판. 그거는 편집할 때 넣을 수 있으면 넣겠습니다. 우체국 도착. 자, 택배 보냈습니다. 이 앞면이 운송장 번호가 적혀 있어서 이거 하나는 이제 자연사 새우님한테 컨트롤러 보낸 거고 하나는 가족한테 보낸 건데 어쨌든 이렇게 잘 보냈으니까 도착하면은 댓글 하나 달아주시겠죠. 전 집에 가보겠습니다. 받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길.
僕たちの世界では出会ってはいけないモンスターだった。
だから今、僕はここにいる。
無限大な夢の後の何もない世の中じゃ、そうさ愛しい思いも負けそうになるけど、静しかしないイメージだらけの頼りない翼でもきっと飛べるさ。